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유튜브를 보다가 꼰데브 꼰데님이 만든 이 PR 만들어보기 영상이 있는데, 어이! 재밌겠다! 그래가지고 이거 해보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포크를 해야 돼요. <clears throat> 포크를 해서 네, 제가 온보딩 뭔마를 만든 다음에 여기서 내가 편집사항을 만든 다음에 PR을 해야죠. 해서 만들었느니라. 요것을 내 documents에다가 만들 겁니다. Onboarding 1. 자, 됐죠? Onboarding 1. 여기서 자, 여기다가 username md로 만들고 commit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우경고 Champemunasong입니다. <clears throat> 유튜브에서 재미있는 영상을 발견하고 방문 영상 방문합니다. Gondev 채널 영상 자주 보겠습니다. 화이팅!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내 채널을 저거를 하고 싶어요. 링크를 달고 싶어요. 채널 Champemunasong. <clears throat> 이게 내 채널이겠지? 아니네. 어디로 가야 돼? 우경고 Champemunasong. Champemunasong 맞는데? 아, 여기 at이 있어야 돼요? <clears throat> 재미있는 영상을 발견하고 방문합니다. 재미있는 영상 URL도 달면 좋겠죠? 뭐야? 여기까지만. 아, 됐어요. 됐고, add 됐고요. 이것을 commit을 합시다. 진시 0211 방명록 작성. 방명록 영어로 guestbook write guestbook. 자, 됐고요. Git push를 하려면 그냥 됐어요. 그다음에 여기를 보면은 <clears throat> 새로운 commit이 만들어졌습니다. 새로운 파일이 만들어졌죠. 요것을 이제 contribute 하겠다. 이렇게 하면은 원래 있었던 이 여기다가 고니고니의 onboarding 1 여기다가 파일 하나 만든 게 돼요. 올리기 전에 한번 들어가서 어떻게 생겼는지 이렇게 생겼죠. 봤고요. Contribute를 해봅시다. Pull request 방명록을 작성했습니다.
확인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clears throat> PR이 작성이 된 거죠. 오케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너무 유익한 컨텐츠예요. 굉장히 재밌어 보입니다. <clears throat> 끝.